네, 테마그알 시간입니다. 이번에는요, 이정민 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마그알 주제 어떤 것으로 준비해 오셨는지 화면으로 같이 확인해 보죠. 실적이 받쳐주는 소부장을 찾아라 라고 해주셨는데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으로 소부장, 우리가 지난번에는 실적 기대되는 종목으로 진단키트 씨젠 이야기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씨젠부터 한번 리뷰를 하고 이 종목을 짚어볼게요.
네.
씨젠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더 실적 발표 때까지 봐도 좋을까요?
일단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씨젠이 굉장히 지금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불과 이제 2주 전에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릴 때만 해도 13만 원대에 머물던 주가가 19만 원대까지 올랐으니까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네.
2주 만에 어떻게 보면 47.52% 정도 상승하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대감을 안고, 물론 씨젠 같은 경우에는 2분기 실적이 저도 좋을 것으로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미 그런 실적들에 대한 기대치도 이미 주가에다 반영이 된 게 아닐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씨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도 의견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50% 가까운 수익을 냈고 충분히 실적 기대가 주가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47%의 수익 챙기고 나오겠습니다.
네.
매도 의견 주셨어요. 그럼 오늘은 소부장을 꼽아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요즘에 굉장히 이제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테마 순환주의가 빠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치료제와 관련된 종목들이 전부 다 상승이 나오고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제가 이제 촬영장 들어오기 직전에 봤더니 또 풍력 관련주들이 이제 뜨거운 상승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두산중공업은 상한가 갔어요.
맞습니다. 예, 그 무거운 종목이 상한가 갈 정도로 굉장히 요즘에 테마의 순환주의가 빠릅니다.
네.
다르게 이야기한다라면은 주식시장에 그만큼 돈이 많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한 번쯤은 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 실적이 받쳐주고 그리고 정부에서도 밀어주고 있는 섹터들을 조금 더 눈여겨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소부장 관련 이제 테마주들을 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공부를 해보려고 제 주제를 좀 뽑아왔습니다.
네, 이제 소부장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네.
소재 부품 장비의 줄임말인데 이 소부장 테마주가 가장 크게 두각을 받았던 거는 일본의 수출 규제로 국산화가 진행되면서잖아요.
네. 네네.
그 이후에 얼마만큼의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일본에서 이제 수출 규제를 시작한 지 이제 1년이 막 넘어가는 어떻게 보면 시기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 평가를 할 때가 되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이제 소부장 관련 업체들 같은 경우에 처음에 작년에 특히나 테마가 만들어졌을 때는 너나 할 거 없이 엮여서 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는 실적이 받쳐주는 업체들만 그 안에서도 좀 살아남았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를 좀 하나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특히나 이제 좀 동진 세미캠부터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소부장 관련되어서는 이제 특히나 반도체와 관련된 업체들이 많습니다.
동진쎄미켐 또한 이제 반도체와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동사가 이제 가장 강점을 가지는 부분은 일본이 이제 그 수출 규제를 했던 품목 중에 하나죠. 바로 포토레지스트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포토레지스트 안에서도 이제 그 노광 공정에서 이제 사용이 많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불화크립톤 포토레지스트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동사가 좀 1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 실제로 이제 그 포토레지스트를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이제 전방 업체들에게 납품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사의 주가가 작년 초만 해도 1만 원이었습니다. 겨우 10,000원대 주가였는데 제가 봤더니 어제도 이제 3만 원대에서 주가가 이제 좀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러면 지금 1년 전과 대비해가지고 자그마치 300%나 상승하는 주가 상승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동사의 주식은 이제 앞으로도 매출이 계속 받쳐줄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동진쎄미켐을 좀 눈여겨보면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옆에 이제 솔브레인 홀딩스라고 지금 써 있죠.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도 소부장 대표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이제 옆에 있는 동진쎄미켐이 포토레지스터와 관련이 있었다면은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불화수소와 관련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워낙 불화수소 가지고도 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순도가 어느 정도여야지만 이제 반도체 공정에서 바로바로 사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그 주식시장 안에서도 설왕설래가 굉장히 많았었죠. 근데 이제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도 전방 업체들에게 납품을 시작하면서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부분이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이제 뭐 ENF 테크놀로지, 뭐 SK 머티리얼즈, 후성 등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소부장 관련해서 이제 뜨겁게 상승하고 있고 또한 매출 또한 받쳐주는 업체들이 한 요 정도 되고 있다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그럼 이런 추세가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아마 좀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을 텐데 저는 당분간은 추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요 펀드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NH 아문디 필승 코리아라는 펀드가 있습니다. 당시에 이제 8월 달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NH를 직접 방문하셔서 소부장 펀드에 이제 가입을 하셨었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9월 달쯤에 돼서 이제 많이 여의도에서 돌았던 얘기가 이 펀드를 관리하는 펀드 매니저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다. 대통령이 처음으로 가입하는 금융 상품이다라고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굉장히 좀 화제가 많이 되었었는데요.
네.
1년이 아직 채 안 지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봤더니 설정 이후 수익률이 31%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소부장 쪽으로 돈도 몰리고 있고 업체들이 실적도 나오면서 실제로 주가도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수출 규제로 주가가 올랐던 종목을 봤는데 이런 상승률 표를 보면 아직 덜 오른 종목이 있을까? 과연 더 갈 수 있을까의 의문을 갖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반도체 소부장으로 관련해서 우리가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을 굳이 꼽아보자면 많은가요?
네.
네, 저는 여전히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시장 또는 이제 그 주식 투자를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반도체와 관련된 이제 뭐 장비나 아니면 소재 업체들 위주로 많이 좀 투자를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정부에서 소부장을 키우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소부장 회의도 이제 주기적으로 열고 있죠. 이럴 때 그 list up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 꼭 이제 반도체뿐만 아니라 핸드폰이나 이제 기타 다른 이제 IT 업종 쪽에서도 정부에서 이제 밀어주려고 하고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반도체 쪽만 치우쳐서 생각할 게 아니라 한번 휴대폰 쪽도 좀 바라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다음에 이제 또 자료를 하나 좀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좀 폭넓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그 갤럭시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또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음 달 5일이죠. 다음 달 5일에 언팩 행사가 열립니다. 그 언팩 행사에서 이제 그 삼성에서 아마 갤럭시 지금 나오고 있는 갤럭시 폴드 2, 그다음에 뭐 Z 플립, 아니면은 이제 그 갤럭시 S20, 그러니까 갤럭시 이제 그 노트 20죠.
네.
네, 노트 20를 아마 좀 발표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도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핸드폰이 중국 빼고는 다 어떻게 보면 좀 덜 팔리고 있는 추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삼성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갤럭시 S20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금 현재 재고가 좀 어느 정도 쌓여 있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가까운 아마 핸드폰 그 대리점 가시면은 20, 30만 원대에도 이제 번호 이동으로 가입이 가능한 것으로 제가 지금 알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에서 이번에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팔린 핸드폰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갤럭시 Z 플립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그 흔히 그 폴드가 그냥 일반적으로 옆으로 접힌다라면 얘는 상하로 접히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그 여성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Z 플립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기대치보다도 조금 더 많이 팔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는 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갤럭시 폴드 같은 경우에는 의외의 수요층이 바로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어디냐면은 주식 투자자분들인데요. 이제 워낙 그 화면 자체가 크다 보니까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십니다.
그래요?
네, 저도 실제로 이제 주변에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핸드폰 바꾼다고 하면은 폴드 자체를 굉장히 좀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요. multi view 기능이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쪽 화면에는 이제 그 MTS를 띄우고 또 한쪽 화면에는 유튜브로 이제 뭐 예를 들어 증시 오늘과 내일을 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멀티가 가능하다 보니까 폴드가 이제 좀 떠오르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각도 못했는데 저도 갤럭시 폴드로 이번에 한번 스마트폰을 바꿔봐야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은 반도체 소부장만 생각했는데 소부장으로 스마트폰 소부장도 봐야 된다라는 의견이시거든요.
네.
그럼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대표적인 종목들 정리해서 저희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네, 일단은 제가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보기 편하시라고 이런 식으로 좀 표를 준비해 봤습니다. 표를 좀 준비해 봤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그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특징들을 가진 이제 업체들이 보통은 주가에 반영이 좀 잘 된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문 인식과 관련되어 가지고는 드림텍이라는 종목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갤럭시 S 시리즈 얘는 계속 지속적으로 납품하던 업체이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출시하는 폴드2나 아니면은 뭐 S 노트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드림텍이 아마 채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에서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RFPCB, 쉽게 얘기해서 연성 회로기판이라고 하죠. 연성 회로기판 같은 경우에도 BH라는 이제 회사가 지속적으로 좀 납품을 하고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신제품에도 분명 BH가 좀 납품할 확률이 높다라고 지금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포인트를 가지고 좀 봐야 될 게 어떻게 보면 PI 필름과 UTG가 있는데요. PI 필름은 이제 좀 장단점이 명확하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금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아마 ultra thin glass라고 해서 접히는 유리라고 흔히 얘기하죠. 아마 이 부분이 지금 아마 갤럭시에 이번에 탑재가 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 손 치더라도 공정 과정에서 PI 필름은 무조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PI 필름을 좀 눈여겨보시는 분들은 SKC 코오롱 PI와 경인 양행 정도를 좀 참고하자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접히는 유리라고 하죠. UTG 관련해가지고는 뉴파워 프리즈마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동사가 직접적으로 낙수 효과를 입는 업체는 아니고요. 실제로 이제 UTG를 납품해서 이제 세정해서 가다듬은 다음에 납품하는 업체는 바로 도인시스라는 회사입니다. 근데 도인시스의 주식을 뉴파워 프리즈마가 한 8% 정도 소유한 것으로 알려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UTG와 관련되어서는 뉴파워 프리즈마가 가장 좀 뜨겁게 상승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커버 글라스와 관련되어 가지고는 JNTC 정도 좀 눈여겨보면 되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작년에 그리고 또 올 초까지만 해도 가장 좀 뜨거웠던 항목 중에 하나죠. 바로 힌지입니다. 폴더블 폰 자체가 이제 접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힌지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제 많이들 투자를 좀 하셨었는데요.
네.
KH바텍과 에스코넥 정도를 좀 눈여겨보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도장 필름입니다. 도장 필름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핸드폰을 쓸 때 그 커버에 이제 그 들어가는 필름을 얘기하는데요. 세경 하이테크가 가장 좀 유망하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이제 동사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중국에 있는 스마트폰 그 업체들에게도 모두 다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제 그 납품처가 다변화돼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맨날 테마그알 시간 가지면서 공부를 엄청 해요.
네.
이렇게 다 정리를 해주시니까 아, 이 안에서 내가 관심 있는 섹터로 이 종목을 봐야겠구나라는 그 가이드라인 잡히는데 그럼 우리 이정민 팀장은 이 많은 카메라폰 소부장 안에서 어떤 종목을 최선호주로 보고 있나요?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그 관련된 업체들을 쫙 얘기해놓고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바로 테스나가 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핸드폰만 바라보자 하더니 갑자기 추천은 또 반도체와 관련된 업체를 하는 것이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게요.
그렇지는 않고요. 테스나가 가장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미지 센서가 되겠죠. 네, 갤럭시 폴드 2가 나오든 갤럭시 S20 뭐 노트가 나오든 계속 지금 현재 카메라 개수가 늘어나는 추세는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갤럭시 A 시리즈에서 카메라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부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센서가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 포인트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2분기 실적이 굉장히 좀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또 지금 최근에 또 나오는 이야기는 생각보다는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기관계 창구, 특히 연기금 창구에서 순매수세가 동사에 강하게 들어오는 부분 좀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삼성의 파운드리 고객사가 지속적으로 좀 늘고 있습니다. 뭐 퀄컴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글로벌 고객사들이 확보가 되다 보니까 그로 인한 낙수 효과를 동사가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테스나에 대해서 이미지 센서, 2분기 호실적, 그리고 파운드리 고객사라는 모멘텀을 꼽아주셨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고요. 목표 주가는 8만 원, 손절가는 6만 5천 원으로 가져가 보세요. 저희는 차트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 보니까 1% 조금 넘게 빠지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테스나 같은 경우에는 이거래일 직전에 이제 양봉을 동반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뜨겁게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네.
오늘 어떻게 보면은 거래량이 터지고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바로 이럴 때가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7만 원 부근에서는 좀 접근해 볼 만한 가격이다.
네.
그럼 언제 매도를 하느냐? 당연히 남들이 다 좋게, 특히나 이제 증권사에서 최근에 동사와 관련돼 가지고 리포트가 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리포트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다라면은 이제 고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때를 좀 매도 타이밍으로 보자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이하게 리포트가 쏟아질 때 그때 매도 타이밍으로 보자 이야기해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테스나 참고해 보겠고요. 저희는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넘버원 평생 재테크 파트너.